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3천만 원 먼저 돈 갖고 그리로 합의 기술꾼 법꾸라지. 그러나 딱 걸렸다. 네, 그 세상에 감추일 것이 아무것도 없죠. 네, 결국에는 드러나는 법입니다. 그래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가 없죠. 네, 이러한 녹취록들이 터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 법꾸라지, 이 합의 기술꾼들은 잠 못 드는 밤을 보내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하늘의 심판이 있을 거라고 강조를 해왔고요. 그 하늘의 심판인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동안도 많은 이 반사회적인 인간들이 결국에는 내부 녹취록이 터지면서 딱 걸리게 되죠. 법꾸라지들이 많이 빠져나가려고 하지만 결국에는 내부에서 이 녹취가 터지고 그러면서 빠져나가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이거는 역사의 역사, 어쩔 수 없는 진실의 역사는 결국엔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모든 그러한 녹취가 터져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끊임없이 얘기를 해왔던 것입니다. 고통받았고 한 맺힌 사람들의 한을 다 풀어줘라. 네, 한을 다 풀어주고 상생의 길로 가라. 회원 상생을 얘기를 한 것입니다. 한을 다 풀어주고 그리고 처벌받을 것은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나서 상생의 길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서로가 살 수 있는 길로 가야지 서로가 죽일 수 있는 길로 가서는 안 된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많은 귀인들이 다녀간 거예요. 귀인들이 도움도 주고 그리고 진실에 진언을 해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욕심을 끌어안고 폭탄을 끌어안고 불속으로 뛰어드는 그러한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것이다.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회원 상생의 길로 가야 된다. 다시 말하지만 이제는 많은 한 맺힌 사람들의 한을 풀어주고 피해 보상을 해주고 벌 받을 것은 벌 받고 그리고 상생의 길로 가기 위하여 그 상생의 길을 열어주는 사람을 만나서 모든 것을 풀지 않으면 안 된다. 아니면은 주변에서 엄청난 내부 폭로가 이어지게 될 거고 내부자들의 이 폭로가 이게 계속 언론 방송에 터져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가슴 아픕니까? 지난번에도 이 많은 분들이 이 녹취록을 제공했어요. 예, 녹취록을 제공해가지고 엄청난 뭐 사방팔방 제가 뛰어다니면서 그러면서 설득을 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정말 왜 우리가 나서야 하는가라는 부분들을 계속 이 진중하게 진실을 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모함하고 저를 죽이려고 하고 협박하고 했지만 진실의 목소리는 결국에는 언론 방송을 통해서 공개가 됐죠. 네, 지금도 어떻게 하면 정인태를 죽일까? 어떻게 하면 정인태를 무너뜨릴까? 어떻게 하면 정인태를 법으로 올가매가지고 박살을 낼까? 이런 궁리를 하지만 결국에는 하늘은 진실의 편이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정의로운 길에 서 있는 사람들, 옳은 길에 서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3천만 원 먼저 돈 갖고 그리로 뭐 해가지고 그냥 이런 엄청난 녹취록들이 터지고 있고, 그리고 결국에는 핵심 녹취록이 터지게 되면은 이제는 더 이상 되돌릴 수 있는 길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많은 고통받는 피맺힌 한이 있는 사람들의 한을 풀고 피해 보상을 하고, 그리고 죄를 받을 것, 벌을 받을 것은 받고, 그리고 상생의 길로 가고, 다시는 많은 사람들에게 악행과 그리고 거짓을 자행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고, 그 해원 상생의 길을 열어주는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 반드시 모든 것을 바른 길로 되돌려놔야 한다. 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참 안타까워요. 네, 안타까워요. 네, 안타깝고, 가슴이 무너지고, 참 저도 뭐 요즘에 대학들에서 연락이 옵니다. 이제 코로나도 끝나고 하니 이제 해외에 나가가지고 해외에 어떤 뭐 해외의 어떤 그 큰 역할을 좀 맡아달라. 네, 그런 뭐 제가 과거에도 대학교에서 해외 이 팀의 어떤 기관을 이렇게 운영해 주는 그러한 역할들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제안들이 많이 옵니다. 네, 그래서 대한민국도 요즘에 굉장히 어렵고 하니 이제 많은 사람들이 대학에서도 해외로 나가서 역할을 해달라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저한테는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네, 그것은 이 어지러운 대한민국을 적어도 조금은 바로잡는 역할을 해야 한다는 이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만 생각하면은 그래 그냥 이 이 진짜 너저분한 이러한 길을 가느니 해외 나가서 그냥 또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또 뭐 제가 좋아하는 또 소수민족 마을에 가서 우물 파주는 봉사도 하고 선풍기 달아주는 화장실 만들어주고 그리고 놀이터 만들어주는 일을 하면서 보람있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제가 해야 할 이 어지러운 대한민국을 조금이나마 바로잡는 그러한 일에 힘을 보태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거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대학들이 연락이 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정중하게 거절을 하고 있어요. 정중하게, 정중하게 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루에 뭐 라면 한 끼를 못 먹는 한이 있어도 대한민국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대한민국에 그래도 정의의 역사와 진실의 기록을 남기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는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다짐해 보게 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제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들은 그 제보 내용을 귀하게 사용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지난 그런 보도 탐사 이런 방송에서 아주 핵심적인 것들이 터졌죠. 그때 그 핵심적인 것들이 터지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설득되어야 했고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있었는가 여러분들이 진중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용기와 그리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헌신이 지금의 이러한 폭로를 이끌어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우리나라의 정치도 사회도 녹취록이 터지죠. 항상. 네, 녹취록이 연달아 터지고 있다라는 것은 끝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경고합니다.